여러분, 꿀벌의 지혜에 대해 아십니까? 꿀벌들이 어떻게 군집 내 저장 자원의 변화를 감지할까요? 저장 공간이 비었는지 냄새를 맡는 것도 아닙니다. 놀랍게도 채집벌이 꿀을 가지고 돌아왔을 때 저장벌이 그 새로운 짐을 픽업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측정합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면 다른 벌들도 많이 가져왔다는 뜻이고 저장벌이 즉시 달려온다면 식량이 부족하다는 뜻이죠. 우리의 뇌 역시 이처럼 시간을 측정하고 그 시간에 따라 세상의 의미를 찾아내고 구성합니다. 헤더 베를린 박사 연구에 따르면 우리는 사람들의 시간 인지를 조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티엠에스라는 자기장 자극을 통해 어, 방금 일이 여기서 일어난 게 아니라 저기서 일어났어 라고 인지하게 하거나 심지어 우리가 그 움직임에 대해 얼마나 통제력을 가졌는지에 대한 감각, 즉 자율감 sense of agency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뇌는 시간을 측정하고 해석하는 주체이며 시간은 절대적인 개념이 아니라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느린 독해와 빠른 리스닝의 문제, 이것을 영어 학습에 적용해 봅시다. 영어 독해가 느린 사람 또는 원어민의 영어 리스닝이 너무 빠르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두 가지 모두 문제가 있다는 징조입니다. 독해 시험에서 빠르게 해석했다고 느꼈지만 정작 제한 시간 안에 해석을 다 못했다면 그것은 자신의 심리적 시계가 지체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 속도보다 자신이 느리게 처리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원어민의 발음과 말이 정확하게 명확하게 들리면 심리적 시계가 제대로 작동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원어민의 말이 너무 빠르게 들린다면 여러분은 뭔가 잘못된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유치원생을 키우는 느린 훈련. 우리의 뇌는 환경에 따라 놀랍도록 잘 적응하는 친구입니다. 그러나 이 친구에게 적절한 훈련을 시키지 않는다면 뇌는 계속해서 매일 유치원생의 옹가리 수준의 영어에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원어민의 속도는 자연의 법칙입니다. 그 법칙에 적응하지 못하고 계속 빠르다고 느끼는 것은 여러분의 뇌가 그만큼 느린 속도의 비효율적인 학습 환경에 익숙해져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의 영어 강사나 학습법이 여러분을 유치원생으로 키우고 있는 것은 아닌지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영어는 빨라서 못 듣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뇌시계가 지체되어서 느리게 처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뇌의 적응력을 믿고 유치원생 수준을 벗어나는 자연스러운 속도의 훈련을 통해 심리적 시계를 정상화시키십시오.